안녕하세요. 띵지니입니다. 오늘은 신혼여행 기간에 먹은 맥주들을 소개하려 해요. 의도한 건 아닌데 신혼여행 때 다녀온 국가들이 모두 맥주로 유명한 나라들이었거든요. 신혼여행인지 맥주여행인지 맥주와 함께한 여행 속으로 Let's go! 여기는 프라하 언덕에 위치한 beer garden이에요. 프라하 현지 작가님이 소개해주신 맥주 맛집이에요. 경치도 좋고 맥주 맛도 정말 좋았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cash only. 그리고 체코돈만 받더라고요. 지나가던 한국인 분께 겨우 환전해서 먹었습니다.
왜냐면 우린 너무 힘들고 지쳤거든. 더치 파플.
손이 달달 떨려.
여기 숙소 앞이라 왔는데 vibe 진짜 좋아요. 막 뭐지? 미국에 온 것 같아. 윙팩토리 이런 데 온 것 같아. 아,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아, 너무 좋아. 어떡해. 이 vibe 어떡해. 아니, 우리 진짜 프라하에만 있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 와, 이거 엑스라지 했으면 얼마나 큰 거야?
그러니까.
와, 여기 프라하 전경입니다. 멋있습니다. 여긴가? 처음 먹는 굴라시 먹어보시죠.
그냥 그냥. 내가 다 찍었어.
잉? What is it?
소세지.
여기 마리엔 광장. 아니, 지금 아홉 시인데 어떻게 이렇게, 오우, 뭐야 이거. 밝아? 멋지네요.
와. 지금 여기 피신에서 등산 중인데 맞는 건지 잘 모르겠거든요. 이게 맞는 건지 아무도 이쪽으로 안 오는데 숄컷을 찾아온 우리들. 어, 샌들에 원피스 신고 지금 등산 중임. 아, 어떡해요? 뭐게? 우리는 지금 이 산길을 이렇게 직, 직선으로 이렇게 뚫고 왔다는 거지? 진짜 미쳤다. 아니 이거 캐나다 밴프 같아. 그 로키 산맥.
우리는 아까 이렇게 해서 이 길을 뚫고 이렇게 온 거고.
이제 성으로 고고싱. 따라라라따. 마지막으로 눈을 감고 갑니다. 진짜 무서운 게 보이나? 이래요. 어, 못해. 못 찍겠어.
들어! 기!
양조장에 왔유.
기, 기, 기.
컵을 먼저 골라서 여기서 계산하는 느낌이에요. 먹는 느낌? 영 점 오를 먹어볼게요. 성수는 일 리터.
아, 무슨 쿠폰이 따로 있네?
여기가 너무 좋아서 또 왔습니다. 또 왔고 또 왔고 또 왔고 또 왔고.
어, 저거 꽂는 거야.
어, 새 거야.
어, 이거 유초에서 봤던 거다, 삥.
와우.
저거 꽂는 거 찍어, 찍어, 찍어.
나도. 와, 겁나 많아요.
저희 영상 어땠나요? 신혼여행 가서 맥주만 먹고 올 것 같긴 한데 <laughs> 눈호강, 입호강 많이 한 좋은 시간이었어요. 과연 체코, 독일, 오스트리아 중에 어디가 제일 맛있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스트리아가 최고였어요. 특히 잘츠부르크 양조장은 꼭 가셔야 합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영상 마쳐요. 안녕!